왔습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듯이 굽이굽이 아리랑 고개를 넘어 오늘 뜻깊은 날을 맞이했습니다. 먼저 오늘 10주년 기념행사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백영현 포천시장님, 서과석 시의장님, 최춘식 국회의원님, 더불어민주당 박영국 지역위원장님, 김성남 도의원님, 윤충식 도의원님, 그리고 그 외 포천시 의원님들, 내외빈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기념행사를 위해서 수차례 걸쳐 노력하고 기획한 태사모 봉사회와 기획사 대표께 수고했다는 마음을 전합니다. 2014년 태사모 봉사회를 창단하고 매달 쌀을 받아다가 어려운 이웃에게 사랑과 정을 나눌 수 있었던 것은 대한불교 일광종 큰스님께서 저의 초석이 되어주셨고 지금까지 억대의 액수를 넘어설 만큼 쌀을 후원해 주셨기에 지금 포천의 태사모 봉사회가 공신력 있고 저력 있는 나눔의 단체로 이만큼 성장해 왔습니다. 이천희를 만들어내고 태사모 봉사회를 키워주신 일광 큰스님께 온 마음을 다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이웃돕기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버팀목이 되어 아낌없이 후원해 주신 주식회사 B&B 신현관 회장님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각 기관단체와 후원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민간단체로서 부딪혀오는 바람 강풍을 맞고 오늘 여기까지 오는 것이 그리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따가운 시선들과 선입견은 오히려 저를 더 강인함으로 만들어지게 했고 저는 회장 취임식을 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해야겠다고 시작한 일인데 부족한 저를 따라주고 밀어주며 회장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도 뒤에서 묵묵하게 지켜봐주고 조력자가 되어준 저의 남편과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의 응원으로 거침없이 달려왔습니다. 또한 매달 이어지는 봉사활동으로 지치고 힘든 날도 많았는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손잡고 걸어와준 우리 태사모 봉사의 식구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회장님께 큰 한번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걸어온 시간보다 더 많이, 더 멀리 함께 앞으로 걸어가며 많이 힘들어하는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며 하늘이 되어주고 지붕이 되어주는 일에 실천하는 포천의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내빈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리며 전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이곳으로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이천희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